지인 소개로요, 소개팅한 여성이 상대 남성의 연봉에 큰 분노 섞인 실망감을 표시하면서 이 사람의 소득 수준을 묻는 질문을 온라인에 올려서 의견이 분분합니다. 한 커뮤니티에 사십 세 남성 월급 어떤가요? 라는 질문이 올라온 건데요. 글 작성자 지인 소개로 한 남성을 만났다고 합니다. 대화를 이어가다가 이 남성의 월급을 물었고 남성이 세후 실수령으로 삼백칠십만 원 정도 받습니다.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를 들은 여성이 남성의 소득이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상대와의 만남을 더 이상 이어갈 뜻이 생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남자가 월급 삼백칠십만 원 가지고 여자를 만나러 나왔다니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서 남자의 소득 수준과 관련해서 이 정도면 중하위권은 되냐, 요즘 평균치를 알고 싶다 이렇게 누리꾼에게 질문을 한 겁니다.
아, 참 월급으로 소개팅을 논하는 이 상황이 정말 씁쓸한데요. 글을 쓴 작성자가 말한 월급 삼백칠십만 원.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 평균 월급과 비교하면 뭐 이걸 나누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 이게 어느 정도의 수준인 거예요?
이 남성 평균보다 더 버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정도면 적게 버는 건 아니죠. 음. 이 월급 실수령액이 삼백칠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연봉으로 환산을 하면 약 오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. 통계청이 지난달 이십팔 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임금 근로자 일자리 소득 결과에 따르면요. 이천이십일 년 기준 직장인 월평균 소득이 삼백삼십삼만 원이라고 하고요. 중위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월평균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비과세 소득을 제외한 세전 소득이고 중위소득은 임금 근로자를 소득 순으로 일렬로 줄 세웠을 때 딱 정중앙에 있는 소득 수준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. 결과적으로 소개받은 남성 같은 경우에는 평균보다 더 버는 사람이었던 겁니다.
근데 이게 이 여자분한테도 뭐라 그럴 수 없는 게 요즘에 이게 저 모든 가치 판단의 기준이 돈이에요.
네. 어. 음.
뭐 얼마 뭐 다 이렇게 되니까 이걸 뭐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.
네.